안녕하세요. 강영선입니다. 지금 펀드에 대한 기초 개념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에는 환매 수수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환매 수수료란 그 펀드를 투자를 하시고 나중에 찾으실 때 소정의 약정한 기간보다 이전에 찾게 되면 수수료를 부과하는 그런 제도인데요. 여러분들 정기 예금이나 정기 적금을 들었을 경우에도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 그 처음에 약정했던 그 이유를 안 주죠. 그 중도 해지 이유를 주게 되는데, 마찬가지로 펀드도 약정한 기간 이전에 환매 신청을 할 경우 환매 수수료를 부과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예전에는 일반 공모형 펀드에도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었는데 최근에는 많이 없어졌고요. 특히 이제 국내 주식형 펀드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작년, 재작년에 좀 인기 1위에 있었던 사모펀드라든지 DLF, ELF 등 구조상품 같은 경우에는 환매 수수료가 부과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가령 1년 이내에 환매할 경우 환매 금액의 5%를 환매 수수료 부과한다, 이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면, 내가 투자한 금액이 1억이라고 보고 가령 투자를 하시다가 1년 이내인 한 6개월째 환매를 하게 되면 환매 금액의 5%니까 1억의 5%인 한 500만 원이 환매 수수료 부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환매 수수료가 어떤 건지를 잘 살펴보시고 그 기간 내까지 내가 투자를 할 수 없다고 판단될 시에는 과감하게 투자를 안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환매 수수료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좀 더 성공하는 투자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